아, 요즘 너랑 나랑 되게 비슷한 게 많은 것 같아. 응. 너 집에 있는 거 되게 좋아하지? 나도거든. 책 좋아하는데 책 많이 안 읽는 거 비슷하고, 영화 좋아하는데 영화관 안 가는 거 그것도 비슷하고, 그리고 어, 혼자 있는 거 되게 즐기는 거, 그리고 생각은 많은데 생각하기 싫어하는 거. <laughs> 뭐 그런 거? 근데 너 여자친구는 있어? 있어? 왜? 아니, 아니 있었어? 왜? 아니, 아, 왜? 근데 나, 나, 나 전혀 몰랐는데? 아, 혜원, 혜원, 혜원! 아, 아, 기억났다. 아, 혜원. 아, 너랑 혜원이랑 사귀는구나. 아, 아, 기억났어. 음, 야, 축하한다. 어, 그래. 다음에 혜원이랑 밥 한 번 먹자. 지금? 나 근데 지금은 안 될 것 같아. 어, 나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좀 가봐야 될 것 같아. 어, 그래. 뭐, 이것만 마시고 갈게.